바쁘다는 게, 어, 어떤 수준이냐면요. 그리고 어떻게 자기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잖아요. 근데 제가 바쁘다는 거는, 아이고, 저, 자료도 없고 뭐라고 해야 되지? 초콜릿만들기세트 같은 경우는 발렌타인데이 때 아, 제가 일 톤이라고 말한 것도 확 와닿지 않을 것이고, 음, 일 톤을 백 그램씩 소분해서 비닐에 담고 포장을 하면 만 봉지죠? 그게 초콜릿만, 거기에 각종 꾸미는 토핑들 <laughs> 그것도 포장해야 되고, 만들기를 세트를 사진 찍어서 포토샵에서 인터넷으로 올려야 되고, 어, 사이트도 따로 관리해야 되죠. 이것저것. 어, 게시글 올라오면 게시글도 관리해야 되고, 게시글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시즌 되면. 그리고 전화기 같은 경우는 시즌에 거의 받을 수가 없어요. 그 전화를 받게 되면 만들기잖아요. 만드는 방법을 물어봐요. 만드는 방법을 물어보고, 그리고 꼭 뭐가 안 왔다고 해. 왜냐면 <clears throat> 만들기 재료니까 거기에 뭐 짤 주머니, 아니면은 뭐 담을 수 있는 뭐 색지컵, 뭐 상자, 비닐, 뭐 초콜릿도 종류별로 몇 가지가 있고 초코펜이라는 것도 있고 초코 틀도 종류별로 있고 정말 되게 많아요. 구성품이 구성품이 한 가지 두 가지만 빠져도 만들 수가 없거나 굉장히 곤경에 처하죠. 그런 걸 전화를 많이 해요. 난 다 넣어주는데 그걸 못 찾고 전화하는 경우도 좀 많았고, 입금을 못해서 예전에 이천칠 년도 그때는 어, 입금을 좀 많이 했어요. 특히 아이들이 많았기 때문에 입금을 못해서 전화를 그렇게 많이 해요. 입금 못해서도 오고, 아, 그 에이티엠기 앞에서 나한테 그 에이티엠기 앞에서 입금 어떻게 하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완전 보이스피싱이지. <laughs> 안 그래요? 예, 예전에는 그런 입금 인터넷 쇼핑몰 같은 게 별로 없었기 때문에 입금에 대한 거는 굉장히 사람들이 어려워했어요. 그리고 제 이름으로 입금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 누군지 찾을 수가 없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뭐 김소영이면은 김소영 뭐 이만 뭐 오천 원 이렇게 입금하면은 김소영이 이만 오천 원 입금했다, 뭐 동명이인이 있을 수도 있지만 금방 찾잖아요. 아씨, 내 이름으로 입금한 거야. <laughs> 이런 것도 있었고, 아, 전화해서 만드는 방법 물어보는 게 제일 짜증나는데 진짜. 아, 진짜 정말 알려주는데 바빠서 할 수가 없어요. 그거 있고, 어, 또 뭐가 있더라? 아이, 두서없이 얘기하려니까 좀 힘드네. <laughs> 전화기도 있고. 아, 택배 포장. 택배 포장이 그냥 일반 뭐 공산품을 포장하면은 어느 정도 검수하고 그거에 맞는 뭐, 뭐 어디에 넣어서 포장을 한다거나 뭐 짝을 맞춰서 포장한다거나 뭐 그러면 되잖아요. 뭐 아이스 포장은 아이스 포장으로 하고. 이 초콜릿만들기 세트는 이게 세트 구성이 완벽하게 돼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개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 세트마다 조금씩 달라요. 뭐 짤, 여기는 짤주머니 다섯 장에 비닐 몇 장, 그 다음에 타이 묶는 타이 몇 개 주고, 초콜릿 틀이 여기는 뭐 하트 모양과 뭐 동물 모양을 주고, 초코펜은 어떤 색상을 넣어주면서 초콜릿도 어떤 색상을 넣어주고, 토핑은 어떤 걸 넣어주고, 초코 컵 색상은 몇 개를 넣어주고, 상자를 어떤 거를 넣어주고, 굉장히 다, 되게 다양해요. 그 한 세트에 보통 한 스무 가지 정도가 있으니까 그 포장도 정말 택배 포장도 정말 할, 못, 못할 짓이죠. 하여튼 그걸 해서 사람 안 쓰고 <laughs> 내가 혼자 해서. 한 번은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요. 어, 빼빼로 스틱을 받아야 돼요. 빼빼로데이라서 빼빼로 그 과자를 받아야 되는데 제가 그 당시에 그냥 조그만하게 하고 있으니까 저한테 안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런 정도의 수량은 갖다 줄 수 없다. 난 나름대로 열, 열 박스였네, 열두 박스였어요. 큰 거. 그럼 받으려면은 네가 그 방산시장으로 새벽 다섯 시에 와라. 제가 가야죠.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처음부터 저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데는 없었어요. 도매상들도 제가 가격을 뭐 십만 원어치 사고 그러니까 잘 주지도 않고, 그런 빼빼로 스틱 같은 경우도 네가 직접 받으러 와라 그러는데 저 학생이잖아요. 그리고 저 못 살잖아요. 돈 없잖아요. 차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일단 방산시장 새벽 다섯 시에 갔어요. 아저씨가 열 개 내려줬어요. 근데 박스가 제 키보다 더, 더 높았어요. 저 그거 집에 어떻게 들고 간 줄 알아요? 아저씨한테 저 이거, 저 이거 버스 타, 이거 들고 버스 탈 거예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한참을 고민하더니 저 택시비 줬어요. <laughs> 제가 그렇게 대책 없이 미친놈이었어요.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살았죠, 그냥. 어. 그, 그런 식으로 많이 그랬어요.
도매라는 게 그래도 못해도 뭐 몇십만 원씩 몇 박스씩 구매를 해야 도매인데, 저는 어린 나이에 그냥 이런 한 박스 큰 거를 구매해도 도매를 줄 줄 알고 문의를 하고 그랬는데 처참히 깨졌죠. 뭐, 뭐 한 번은 나 도매를 하고 싶은데 좀 갖다 주세요 그러면은 음, 수량이 얼마 안 된다, 뭐 그 지역은 가는 지역이 아니다, 뭐 그런 이유로 안 갖다 줘서 제가 뭐 방산시장을 가서 그 사람한테 가서 직접 받아온 적도 있고요. 한 번은 그 사람의 공장까지도 뭐 쫓아가고 되게 여러 가지를 많이 했어요. 또 한 번은 공장이 파주에 있었는데 하, 차 없잖아요. 저 차 없잖아요. <laughs> 별짓을 다 하고 돌아다녔죠. 그리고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직접 갖다 주기도 하고 이제 오래 하니까 인정도 받고 그러더라고요.